투자 실력 향상 이 자리에 대우증권 어, 박병창 차장 자리하셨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어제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장중의 가격 움직임을 선 차트를 통해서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는데 오늘은 어떻게 어떤 내용들을 배워보겠습니까?
예, 오늘도 이어서 어, 장중 그, 어, 가격 움직임을 보면서 어, 매수, 매도, 어, 타이밍을 잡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어제는 어, 제가 어, 상승 후 횡보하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네.
오늘은 어, 하락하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장중에 하락하는 종목이 다시 오후에 상승으로 전환하는 종목의 매수, 매도 거래 타이밍을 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중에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면 음봉을 형성하면서 투자자 여러분들 상당히 다, 어, 당황하시고 좀 불안해하시게 됩니다. 뭐 일반 투자자분들께서는 그 하락해서 횡보하는 과정을 이기지 못하고 매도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네, 그렇다면 이런 종목의 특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어, 장중에 이제 하락을 하면 특히나, 어, 오전에 급락을 하면서, 오전에 급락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은 굉장히 이제 불안한, 어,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내려가면은 계속해서 매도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그, 제가 예전에 설명드릴 때, 어, 며칠 전에 설명드릴 때, 이십이 이동평균선 아래로 급락하는 종목의 매수 타이밍에 설명드릴 때, 어, 모든 사람들이 팔고 있을 때 전문가들은 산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어, 장중에 하락하던 종목의 매수 타이밍을 잡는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그런 관점에서 이 종목을 이제 이런 움직임을 좀 보셔야 되는데, 어, 두 가지의 유형을 좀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올이동평선을 타고 쭉 올라가면서, 어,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 그런 종목은 제가, 어, 어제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아침에 저점을 형성하고 또 시가를 돌파하고 또는 고점을 돌파할 때 매수 타임을 잡고 상승 후에 횡보했던 종목, 이런 종목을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횡보했던 구간을 하향 돌파한다든지 또는 열 시 이후에 아침에 시가 또는 저가를 하향 돌파하면 매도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강세 종목이 매도 이후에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어떤 가격권에서는 계속 횡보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오일 이동평선 타고 올라간다든지 연속해서 급등하는 종목들이 그런 종목들 중에 일부, 일부에서는 오전에 저점을 찍고 곧바로 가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오전에 내려왔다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장중 내내 지루한 움직임을 나타내다가 오후에 들어서 급격하게 전환, 전환되어서 급격한 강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강세 종목군들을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오후에 어, 다시 추세 전환되어서 강, 어, 그 상승으로 전환되는 종목, 이런 종목의, 어, 거래 타임을 잡으셔야 되고요.
네.
어, 또 한 가지 유형은 계속해서 하락하던 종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봉상, 어, 그저께도 하락했고 어제도 하락했고 그래서 오늘도 오전 내내 이렇게 하락한 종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하던 종목이 일정 시점에 가격권에 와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횡보를 보이는 모습이 굉장히 자주 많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횡보를 보이다가 횡보했던 구간을 돌파하고 나서 또는 시가 돌파하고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 제가 말씀드린 어떤 유형이 나타나는 것이냐면 연속해서 하락하던 종목이 갭하락해서 갭을 메운다든지 또는 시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계속 음봉을 주다가 다시 양봉을 형성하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시면서 거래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네, 하락하다가 하락을 멈추고 횡보하는 종목들 우선은 관심 있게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도 우리 이제 이러한 종목들 선차트를 이용해서 자세하게 매매 타이밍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매수 타이밍부터 한번 잡아볼까요?
예, 어, 화면을 다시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을 보시면은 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화면인데 매수 타이밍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수 타이밍은요, 오전에 어, 고점을 살짝 찍고 이후에 이게 추세적으로 내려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 저점 매수, 그리고 시가 돌파할 때 매수, 고점 돌파할 때 매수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종목은 오전에도 매수 타이밍이 한 번도 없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 없고 계속 관찰만 하고 있다가 계속해서 내려가던 가격이 일정 가격권에 와서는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 것을 보면서 횡보하는 것을 계속 지켜봅니다.
그런, 그렇죠.
그러다가 오후에 들어서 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한 시 반 전, 어, 전후에서 먼저 움직이는 종목도 물론 나타납니다.
네.
근데 대부분 두 시를 전후에서, 두 시를 전후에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종목들이 왜 그러냐면 추세 전환하는 종목이나 내일 내가 나는 상승하겠다 이런 종목이 만약에 있다면 오후 두 시에 들어서 이미 상승으로 전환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후 두 시 전후에서 횡보했던 박스권을 상향 돌파할 때 일 차 매수 타임이고요.
음.
이후에 어, 아침에 시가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면 이건 양봉이나 형성되는 거기 때문에 이 차 매수 타임입니다. 특히나 아침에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 삼 차 매수, 올라갈 때 제가 분할 매수해야 된다고 어제도 설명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타이밍으로 어, 매수 타이밍을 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매수 타이밍을 잡아봤는데, 그러니까 우선 관심을 가진 후에 이 세 가지로 매수 타이밍을 지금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누어서 살펴봤고요. 매도 타이밍은 또 어떻게 잡아볼 수 있습니까?
예, 매도 타이밍, 어, 이런 종목은, 어, 상승하던 종목의 매도 타이밍보다, 어, 조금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빠질 경우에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잡지 못하면은 급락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하던 종목을 매수하려고 했을 때는 손절매 원칙을, 어, 바-, 정확히 잡으셔야 됩니다.
네.
그 손절매 원칙은 어떤 것이냐면 이 횡보하던 구간을 하향 돌파하는 경우, 이거는 뭐 매수 타이밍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거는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무조건 팔아야 되고, 어, 횡보하던 구간의 그 상단 부분을 상향 돌파하는 경우 이런 모습이 나타나서 내가 일 차 매수를 했습니다. 이미 일 차 매수하고 올라가면 이 차 매수하려고 했는데 조금 올라가더니 도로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그냥 손절매 하셔야 되고요.
음. 네.
그런데 올라가긴 했는데 어, 시가는 아직 돌파하지 못하고 이익은 조금 났지만 시가까지 아직 못 올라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음봉 도지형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물론 뭐 기다릴 수 있겠지만 이 작은 폭의 이익으로 이 실현 매도를 좀 해야 되는 관점에 있어야 되고요.
아, 예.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가를 돌파하고 또 고점도 돌파하고 내가 이 밑에서 샀는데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했는데 위로 올라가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위로 마감, 어, 시가를 돌파하고 고점까지 돌파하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마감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아래 꼬리가 긴, 자, 어, 좀 비교적 큰 양봉이 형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보유해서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다음날이나 그 다음날까지 가져가는, 어, 전략으로 가져갑니다.
네, 하락 후에 횡보 종목 매도 타이밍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역시 이런 종목 손절매 원칙 철저하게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종목들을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어, 예전의 사례 몇 가지만 설명드리고 오늘 현재 시점에서 이런 종목이 움직였던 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화면을 보시면 예전에 있었던 그 선차트를 똑같이 이제 화면에 있습니다. 어, 에스디라는 종목인데 이런 종목을 이렇게 보시면 아침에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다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약간씩 이렇게 올려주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나타나다가 시가 근처에서 또 다시 횡보를 보였죠. 이렇게 횡보를 보이던 종목이 오후에 두 시 넘어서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급격하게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 이런 종목군들은 장대 양봉을 형성되기 때문에 이 추세 자체가 내일까지 연속될 것이라고 생각되기 하기 때문에, 그리고 봉 자체가 장대 양봉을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매수 타임을 잡는 것이라고 제가 설명드리는 것이고요.
네.
어, 아모텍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역시, 어, 장중 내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어, 저점을 한번 딱 찍고 이후에 많이 올라가지 못했지만 횡보하는 구간이 생겼습니다. 이런 횡보 구간을 상향 돌파할 때 일 차 매수, 그리고 아침 시가를 돌파할 때 이 차 매수, 그리고 나서, 어, 종가 자체가 이렇게 올라서 끝났을 경우에는 그 다음날도 플러스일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이런 종목을 매수하는 것입니다.
음.
자, 다음 종목은 태산 에스디인데 똑같습니다. 어, 하루 종일 횡보했던 구간이 있는데 횡보했던 구간을 상향 돌파할 때 매수하고 또 아침에 시가를 상향 돌파할 때 매수하는 이런 전략으로, 어, 매수 타입을 잡으면 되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차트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하락 후에 횡보 종목에 관심을 갖고 두 시 이후를 전후해서 좀 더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예, 오늘 뭐 그런 종목이 있는지 제가 한번 이렇게 좀 봤습니다. 근데 딱 떨어지는 뭐 그런 종목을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어, 찾기 좀 되게 어려웠는데 몇 가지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화면에 보시면 오늘, 오늘 현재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거기 때문에 더 이해가 쉬우실 거라고 봅니다.
네.
어, 대백신소재 종목입니다. 어, 대백신소재 종목을 보시면 오늘 여기가 아홉 시 현재 시점입니다. 아홉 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 종목 시가가 만 사천이백 원 시작을 했고요. 저점을 한번 딱 찍었습니다. 만 사천 원에 찍고 하루 종일 언제 가격이 있었냐면 만 사천 원과 만 사천이백 원과 오백 원 사이에, 만 사천이백 원과 오백 원 사이에 하루 종일 움직였습니다. 그러다가 한 시 반경에 만 사천오백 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타냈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상한가까지 갔다가, 어, 뭐 동시호가에 약간 밀리긴 했는데 상한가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종목을, 어, 아침에 매수 타이밍은 뭐 어제 설명드린 바 있고요. 이렇게 횡보하던 구간을, 어, 상향 돌파할 때, 어, 오후에 매수하는 이런 전략을 가져가시면 이 종목 여러분 보시면 어떤, 어, 봉차트가 형성됐겠습니까? 장대 양봉이 형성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장대 양봉이 형성되면 다음날도 어, 당연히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여러분들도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장대 양봉이 형성되고 나서 그걸 보고 나서 정, 어, 장 끝나고 나서 아, 이건 내일 내가 사야겠, 내일 사야겠다 이러면 늦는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봉이 어떻게 형성되는가는 이 선으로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선을 보고 거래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 네.
두 번째, 어, 종목 하나 보시면 이것은 하나은행입니다. 오늘 은행주들이 많이, 어, 거래가 좋았는데, 어, 하나은행은 물론, 어, 그 뭐 많이 오른 종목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제가, 어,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은행이, 어, 아침 시작해서는 약간 밀렸었습니다. 그래서, 어, 만 육천구백오십 원 정도까지 약간 밀려있다가, 어, 그러다가, 어, 만 칠천백 원과 만 칠천 원과 만 칠천백 원, 백오십 원 요 사이를 하루 종일 있었습니다. 이 종목도 하루 종일 있다가 한 시 반경 무렵에 만 칠천이백 원을 돌파하고 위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물론 만 칠천사백 원까지 뿐이 못 올랐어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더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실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일 이익을 보고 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이고, 현재 아무튼 오늘 요, 요 박스권을 상향 돌파했기 때문에 어, 양호한 흐름을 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이런 종목을, 어, 검-, 어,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네.
자, 그 다음 종목은, 어, 아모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아모텍은 정확히 박스권, 어, 그 횡보했던, 하락해서 횡보했던 구간을 여러분 눈에 잘 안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아침에, 아침에 이 종목이 이만 오백 원 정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이만 천 원까지, 어, 올라갔었는데 또 다시 내려와서 최저가는 이만 이백 원인데 이건 잠시 찍었었고요. 이만 삼백 원과 이만 오백 원 사이를 하루 종일 있었습니다.
아,
오후에 하루 종일 있다가 오후 두 시 반경이 넘어서 이만 오백 원을 돌파하고 이만 칠백 원까지 갔다가 이만 육백 원에 끝난 경우거든요.
네.
이렇게 박스였던 구간, 박스로 있었던 구간, 특히나 시가가 이만 오백 원이었기 때문에 시가 위에서 끝나는 경우는 도지형이 나타났다 하더라도 양봉의 도지형이기 때문에, 어, 내일, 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하실 수 있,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후에 이런 종목의 매수 타임을 잡는 것입니다.
네.
자, 그러면 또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어, 사일공구 현대오토넷 종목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셌죠, 이 종목이. 근데 이 종목 잘 보시면 오늘 아침 아홉 시 시점이 요 시점입니다. 아침에 이 종목이, 어, 잠깐, 어, 내려갔다, 시가 형성 이후 잠깐 내려갔다가 약간 올라오는 이런 모습 보였다가, 어, 시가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건 살짝 내려왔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오후 한 시까지 이 가격을 하향 돌파하지 않고 계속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종목이 이제 계속 관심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 종목의 박스권의 상당 부분은 삼천육백오십 원과 삼천육백칠십 원입니다.
음,
그러면 삼천육백칠십 원에서, 어, 삼천칠백 원을, 어, 상향 돌파하려는, 어, 그런 강한 움직임이 나타날 때 얘를 돌파할 때 일 차 매수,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가면 이 차 매수, 이런 식으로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 종목은 반대로 하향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래로 이렇게 많이 빠졌죠. 어, 제가 좀 전에 이런 매매는 굉장히 그, 어, 손절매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거 보시면 이렇게 이, 어, 지지했던 가격권을 하향 돌파하면 굉장히 급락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게요. 급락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발생되면 반드시 매도해야 됩니다. 어, 이런 종목을 기다리시면 안 되는데 왜 그런지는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 종목이 오늘 일봉을 보겠습니다.
네.
이 종목이 오늘 일봉입니다. 당연히 선차트가 자, 밑에서 밀려서 끝났기 때문에 음봉이 크게 나타나는 거죠. 음봉이 이렇게 크게 나타나면 그 다음날 밀릴 것은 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날 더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장, 어, 후반에 밀려서 끝나는 경우에는, 어, 매도 타이밍으로 잡아야 된다는 것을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어, 정리를 좀 해드리면, 어, 이렇습니다. 어, 지금 다시 선으로 돌아가서 오늘 대백신소재에서 선을 본다면은, 어, 아침, 어, 아침에, 어, 고점을 약간 찍고 내려왔다가 계속해서 횡보했던 구간이 있는데, 횡보했던 구간을 상향 돌파할 때 일 차 매수 타이밍 잡고, 그리고 아침에 시가를 돌파할 때 이 차 매수 타이밍, 그리고 아침에 찍었던 고점을 돌파하면 또 삼 차 매수 타이밍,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종목이 오후에 강세를 보인다는 얘기는 장대 양봉을 형성하면서 위로 올라간다는 모습이기 때문에 내일도 추가적인 이익을 낼 수 있다는 기대를 하는 것이고, 반대로 꺾여서 아래로 내려가는 종목이 있으면 이런 종목은 음봉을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팔고 더 저점에서 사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장중 하락 후에 횡보하는 종목의 매매 타이밍 잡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대우증권 박병창 차장과 함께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방송 눈높이 증권 목요일 순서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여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Question authority. Is this all there is? Is this what you wanted? It's these guys. Don't stop us now. Fear is the most powerful weapon you have. We in control. We got paranormal activity.
E la canto adesso con il mio dolore.
난 믿어요.
Così forte, così grande che mi trafigge il cuore.
빨리나수 꼭 만나요.
소중한 꿈이 이어집니다.
하늘만큼 땅만큼.
교보생명. 철이 문화와 문화를 만나게 합니다. 세상과 세상을 이어주는 철의 실크로드 아이엔아이가 함께하겠습니다. 오십 년 아이엔아이 스틸. 철이 문화와 문화를 만나게 합니다. 세상과 세상을 이어주는 철의 실크로드 아이엔아이가 함께하겠습니다. 철강 오십 년 아이엔아이 스틸.
오늘 주주가 됐습니다.
저도 주주가 됐어요.
저도 주주가 됐습니다.
저도 주주가 됐습니다.